안 된다.
근데 찍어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있길래 그냥 했어.
맞는 것 같아. 그냥 커스텀. 우리 이거 우리 이거 에그 베네딕트 3개 하려고 하거든?
베이컨? 응.
왜냐면은
좋아요. 먹읍시다. 여기에 에그 베네딕트까지. 사람 많네. 저긴가 보다. <laughs> 응. Hi.
그러면은 이거 하나 시켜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잘려져 있는 게 있어. 난 이거 먹어.
여기 있어, 있어.
아. 이렇게
소스가 맵고 얘는 완전 잘 부서지고.
휴지 없냐, 카.
맛있었다. 조식 먹고 배불러서 맛만 봤네. <laughs> 찾았다. 닫은 줄 알았네.
블랙티카. I love 블랙티카.
이거 그냥 넘어가 타면 되나?
있을까, 카. 우리
아, 야, 입구 저기다. <laughs> 아이고. 헐. 무슨 물이지? 어.
쑥시암으로 넘어가야 돼.
쑥시암?
쑥시암이 그 아이콘시암에서 음식 먹는데.
헉, 또 먹어? 어? 아, 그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랑 막 그런 여러 가지.
아. 핍사마이? How much? Same price? Okay. 옷이 이쁜 옷이 많네. 근데 현지인들은 땀을 안 흘리더라고요. 어메! 너무 귀여워. 크로와상. Crispy 팬케이크.
이게 salty는 코코넛이고 sweet topping egg yogurt.
<laughs> Thank you.
어머, 귀여운 학사모를 쓴 스타벅스 bear. Thailand. 귀여워. 모자. <gasps> 1890바트면 4, 3, 7. 7만원대? Oh my god. 너무 배불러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응. 응. 여기 약간 트레이더스 느낌 나는데? 내 다리가 말을 안 들어. 아유유유. 로투스.
그래서 개인 카트를 하나씩 다 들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나 마트다. 여기서 이제 선물할 만한 간식거리를 사겠습니다. 섬유유연제 하이젠? 하이젠이란 게 좋다던데? 아닌가? 어딨지? 여기 있다. 하이젠. 태사랑 카페 보니까 하이젠 섬유유연제 좀 사시는 것 같던데? 아니, 종류가 <laughs> 너무 많아서. 6개? 6개. 그러면은 350바트 정도 되겠다. 우리 봉순이 봉파리 간식? 아, 이거는 완전 동결건조가 아니네. 그냥 건조네. 패스. 우리 애기들 동결건조 먹어야 되는데. 패스, 패스. 아, 좀 뭘 사야 될지 좀 알아보고 왔어야 되는데. 너무 일 때문에 바빠서 알아보질 못했네. 근데 섬유유연제랑 일단 과일, 동결건조 과일은 사고 싶어서 담았어요. 딴 거는 뭐 살지 좀 이제 알아봐야 돼. 쏨땀이 너무 맛있어서 쏨땀 소스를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파파야.
직원분한테 쏨땀 소스 추천해달라 했는데 요 제품 추천받았어요.
그거 먹어. 아, 그거 먹어.
<laughs> 이거 번역하니까 뿌리 있는 염소라는데.
뿌리 있는 염소요?
근데 이거 약간
이거 언니 해봐, 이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건조해 보이는. 몰라. 이 언니가 추천해줘서 하나 담기. 돼지고기랑 바질 사서 이렇게 볶아 먹으래요. 가격은 18바트. 뭔가를 많이 샀다. <laughs> 빅시트? 맵다 그래가지고 안에 낱개 12개 들어있대요. 한번 궁금하니까 구매. 쏨땀 해먹고 싶으니까 구매. 775바트짜리. 맛있긴 한데 너무 비싸. 여기서 왕실 꿀도 발견. 38.
48밖에 안 해?
근데 이게 하나에 얼마일까?
이거 하나에?
이 박스 하나는 3, 4, 5 같은데.
별로 비쌀 것 같진 않아. 20바트 정도?
우유.
우유. 우유?
<laughs> 에미! 카와이! 귀여워요. 근데 가격은 <gasps> 750바트. 정색. <laughs> 귀여운 거 많이 파네. 여기 디자이너 브랜드 뭐 여러 가지 이런 잡화들 팔더라고요. 여기 선물용으로 조금 살만한 거 찾아보시려면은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고급진? 고급진 거. 아니, 카오산 로드에 그렇게 환각버섯이란 걸 팔더니 다 버섯 모양이야. 어메, 귀여워. 하지만 가격은 450바트. <laughs> 아, 이거 붙어있는 거구나. 따로따로인 줄 알았네. 어메, 귀여워라. 250바트. 나름 합리적이네. 앞에 비싼 걸 많이 봐서. 이런 예쁜 찻잔 세트도 팔아요. 가격은 38,000. <laughs> 뭐야. Nice to see you. 부산 스타일 제주 광안리. 한국엔 노렸네요. 타이 BBQ. 그러니까 여기가 한국식 바베큐 요리를 파는 태국 요리 퓨전 같은 그런 건 거죠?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구만. 한국 바베큐 영향을 받은 음식이라네요. 오, 신기하네. 어쩐지 너무 비싸더라. 이 비계 올려서 굽는 것까지.
약간 먹어보니까 냉삼 같은 고기였어요. 소스는 안 매운 거 매운 거. 약간 그냥 쌈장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직원이 영어를 전혀 못하고 사장님이 조금 하시고. 150바트 맥주. 얘는 한 700바트 정도 하는 요리였어요. 3명이서 먹을 수 있는? 3명한테 적합한 요리라고 했어요. 짠.
태국어로 좀.
뭐라고?
아니, 어?
태국어로 뭔데요?
태그, 태그.
태그를 해달라고? 7번 게이트. 택시.
사람 많이
와. 와. 살.
맛있겠다 저거. 뭔지 모르겠. 이거 뭐였죠?
Egg Benedict thank you.
Thank you. 이거 맛있다, thank you.
홍합 thank you. 홍보하려고 만든 거래.
점점 점점 화장이 간소화되고 있어. 오늘 마지막 날인데 결국엔 저희 항공권에 위탁사물이 없었거든요. 근데 캐리어 그 기본적으로.
한 사람이 위탁 수화물을 구매해서 그 무게만 맞추면 수화물 여러 개여도 된대요. 일행이 같은 일정의 일행은 그러니까 뭐 약간 가족 같은 그런 같은 일행으로 여행을 하는 사람들은 그냥 한 사람 거에다 이렇게 취합해서 수화물 맡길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제 이름으로 30kg를 구매를 해가지고 저희 캐리어 3개를 맡길 생각이에요. 그래서
프론트에 가갖고 캐리어 무게 재고 있어요. 잘 되겠죠? <laughs> 길 건너야 되는데 지금인가?
슬슬 가보.
지금인 건가?
이게 더 혼자말 많대.
오. 아, 음. 사바이 타이 마사지. 고민이네.
Excuse me,
폭주족이다, 폭주족. 아, 우리 피자집 여기구나. 우와. 우와, 화덕이다. 우와. 오, 벌써 시원하다. <laughs> 얼마나 많이 시키라고 메뉴판 10개를 줘? 아, 4개구나.
메뉴판 4개 좀 짝하.
아니.
오!
와.
슈림프가 없나 원래?
Seafood였는데 이게 조금만 해졌네.
여기 슈림프다. 너무 조그매졌다, 카.
근데 아무것도 안 나오고 얘만 나와?
모르겠어.
너무 휑하죠?
맞네.
귀여워.
이렇게 나왔었네.
우와.
셀프였나 이게?
이거는 케밥 세트? 양고기 램 케밥 세트였고, 쟤는 반반 피자.
애기똥이요? 맞아요, 이렇습니다. 진짜 어떻게 하셨죠? 맞습니다. 보통
일행들은 지금 마지막 수영을 하고 있고 저는 수영복 말리는 게 조금 힘들고 캐리어 간신히 쌌기 때문에 수영은 패스했어요. 근데 여기 호텔 수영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마지막 날만 아니었으면 저도 했을 텐데 아쉽네요. 머리가 너무 많이 길렀다. 앞머리 좀 잘라야겠다. 아이라인 봐. <laughs> 아이라인이 왜 이래. 허허허.
응. 네, 나 재즈바 좋았던 것 같아.
응. 좋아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어.
은근 사람이 막 클럽처럼 너무 시끄럽지도 않고 적당히 괜찮았던 것 같아.
음. 난 재즈바 좋아하거든.
나도 재즈바 좋았던 것 같아.
크리스마스 같을 때 가면은 좋아.
맞아, 맞아.
분위기가 너무 좋아.
맞아.
데이트할 때 딱이야.
우리나라? 미국도 그래. 미국도 딱 우리는 찾아준 재즈바를 버티고의 문바는 비가 와서 못 가요.
<laughs> 응.
나의 one pick이었는데.
어떡해. 비 안 왔으면 갔을 텐데. <laughs> 어?
근데 진짜 우리 동양인은 우리밖에 없다.
<laughs>
우리 뭐 막
아니, 우리가 운 좋게 마지막 자리를 한 걸 수도 있어. 전부 다 예약돼 있다고, 좌석에. 모든 자리에. 음, 귀여워. 분위기가 너무 좋네. 9시부터 공연 시작.
Do you guys like the electric guitar? Do you like the electric guitar? Because I do.
예!
This one's by an obscure guitar player. His name's Jimi Hendrix.
오.
We're going to do one by an obscure guitar player.
예쁘네. 샐러드. Watch your step. Watch your step. 응. <laughs> 30kg만 샀는데 조금 더 욕심냈어도 될 뻔.
그니까.
응.
아쉽다.
<laughs>
Credit card holder to board first to gate number 23. All remaining guests please remain seated. Thank you. ท่านผู้มีเกียรติโปรดทราบค่ะ สายการบินไทย IHX เที่ยวบินที่ XJ
이거 줘야지.
싫어? 별로 안 먹네? 그래, 그래.
엉뚱이.
<laughs> 힘들어. 관심 없어? 싫어? 아유, 너 주려고 갖고 온 건데. 싫어요. 아유, 싫어. 마음에 안 들어. 알았어, 이거 인간들이 해치울게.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laughs>